토론을 맡게 됐는데, 우리 본래 강제동원 역사 관장이 어떻게 이런데 토론 사회로 나왔을까? 혹시 강제동원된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굳이 제가 이제 그 생각을 해보면 저희 그 저하고 이십오 년 전 아버지가 이십오 년 전 되신 분이 계십니다. 이 앞에 경문순 여사님이신데, 제가 선배님의 권유로 박차정 의사 기념사업회를 구십 년 중반부터 서류상으로는 최근까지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 이사로 등록되어 있을 겁니다. 사무국장 겸 이사로 어, 용산고 대표 용산고 나가고 그런 일을 한 연유로 아마 제가 아, 여성항일운동이라는 뭐 이런 주제에 토론을, 아, 사회를 맡게 된 것 같고, 아까 그 김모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저희들이 동래고등학교 백년사나 동래고 백년사, 그 다음에 부산상고 사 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 학교사를 쓰면 아예 역사관을 다 비워뒀습니다. 그럼 학적부를 마음대로 들고 보고 그랬었는데 최근에 상당히 따뜻하게 쓰고 다녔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저기 신화 이런 데 센터는 작년에 창원에서 이런 행사가 있었는데, 어, 창원에서 그 역사기념사업회, 그러니까 삼일운동 백 주년, 그다음 부마항쟁 사십 주년, 해양대 이십 주년에서 역사기념사업회를 꾸렸는데, 거기서 삼일운동을 맡았는데 아예 그 마산 공립보통학교 학적부 자체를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국채보상운동에 기금을 낸 천삼백여 명 명단과 거기 졸업자를 대조해 볼 수 있는 그 두 개를 가지기도 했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길게 드린 것은 앞에 두 분 말씀 들으니까 자료 수집과 관련한 자꾸 말씀하시는데, 어, 발표 시간이나 지금 환경이 그래서 그런지 못한 말씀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어, 발표자를 소개할 필요가 없고, 저도 여기 와서 토론자를 처음 이렇게 뵙기 때문에 각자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론자분들은 오른쪽 분부터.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인성교육연구센터의 선임연구원 박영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영하 선생님, 다음은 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아, 동의대학교에서 왔습니다. 공공인재학 김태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의 국채보상운동 기념사업회가 아, 본부가 있는데 아, 기념사업회 전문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동양 각지에서 강제 동원되셔서 지금 토론에 응해 주셔서 어, 사회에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먼저 오른쪽에 계신 박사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저는 이제 심옥주 소장님 덕분에 이 자리에 이렇게 앉게 됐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이제 심옥주 소장님 박사학위 논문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우연히 뵙게 돼가지고 어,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여성 독립운동에도 함께 예, 여러 가지 활동이나 어, 발표 자리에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 어, 해방 이후에 발표된 박사학위 논문 중에서 여성 의병장을 발굴한 것도 아마 처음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걸 박사학위 논문으로 쓴 분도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귀한 분을 그 곁에 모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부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함께 토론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오늘 발표 내용 중에서 이제 제일 희망적인 것은 맨 마지막에 이 여성 독립운동 그 자료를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그런 의지를 품고 계시고 또 그것이 불가능하지 않다는 그런 희망의 싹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그 자료를 보면서 토론자니까 몇 가지 이제 잔소리를 좀 하겠습니다. <laughs> 그 삼십칠 쪽에 보시면 한번 보시겠어요? 삼십칠 쪽에 보시면 어, 거기 이제 유물 유형을 열한 가지 종류로 구분하였다 했는데 실제로는 열두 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문서류가 <laughs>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구 쪽에 도표에 보시면은 문서류가 빠져 있어요. 이게 왜 빠져 있는지 좀 따지고 싶고요. <laughs> 상당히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혹시 뭐 다른 의, 의도가 있으신 건지. 그리고 또 이제 뭐 눈에 띄는 자료 중에서 이제 삼십팔 쪽에 보시면 소장, 소장 기관의 지역별 분류라고 되어 있긴 한데 강원도가 유독 두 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강원도민들께서 보시면 또 강원도에 계시는 독립유공자들께서 보시면은 상당히 좀 예, 서운하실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에 대한 보완 어떤 노력을 앞으로 계획하는 게 있으신지 그걸 좀 여쭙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질문이 두 가지 나왔죠, 벌써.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보태자면 이건 뭐 질문이라기보다는 어, 앞으로 여러 가지 그 여성 독립운동 관련 유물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보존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 정부 주도의 어떤 또는 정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독립운동이니까 이 민간 차원에서 독립적으로 진짜 우리 옛날에 군자금 모아서 독립기금 모아서 독립운동 한 것처럼 순수 민간 차원의 그런 어떤 그, 예, 활동도 더욱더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한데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제안하겠습니다. 첫째는 이렇게 이제 행사할 때마다 무조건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이제 후원자로, 정기 후원자로 나가실 때 다 쓸 수 있도록 그런 장치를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여성 독립운동이긴 하지만 남성들도 관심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다 남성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한 분 빼놓고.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남성들에게 도움을 많이 청해서 남성들에게 여성 독립운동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여성 독립운동이라고 해서 여성들에게만 집중하지 마시고 남성들의 도움을 빌어서 여성 독립운동 연구를 더욱 활발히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끝으로 이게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우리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실리지 않으면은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여성 독립운동 진척에 있어서. 왜냐하면 중고등학교 다닐 때 자기가 알고 있었던 여성 독립운동가가 유관순밖에 없는, 지금은 그래도 뭐 박차정 여사라든지 또 몇 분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심지어 뭐 가네코 후미코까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영화의 힘인데 영화 감독들이라든지 교과서 편수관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참고서의 어떤 그 출판사 사장님들하고도 좀 다각적인 어떤 유기적인 그런 협조 관계를 통해서 여성 독립운동가의 어떤 교과서 등재 요것에도 어, 노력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끝으로 한 가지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이런 그 여성 독립운동 관련 학회를 열어서 그 학회지에 에, 그 다양한 인물들이 좀 발굴돼서 실릴 수 있도록 학회지 발굴을 정례화하는 그런 노력도 서둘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심옥주 소장님에 대한 예, 토론, 예, 발표에 대한 토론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질문과 저기 지적을 하셨는데, 아니요, 중요한 거 두 가지만 먼저 말씀.
는 메아리와 물결에 그칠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국제사회에 지구촌의 관계를 넓혀가야 하는데 지금 이런 어, 여성 독립운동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는 것도 결국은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국경을 넘어나서 우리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중요한 어, 우리의 지금의 오늘의 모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더하기 여기에 우리 한국 국적으로 한 민족의 여성으로서 이 독립에 기여한 사람들의 어떤 자료와 이런 증언들을 찾을 때에 빠질 수가 없는 것이 당연히 그 독립운동 당시에 그 현장에서 그 현지의 현지인들, 그 현지의 국가들, 이웃 국가들, 또 국가나 개인이 아니더라도 그 하다못해 그 동네 이웃이든지 뭐든지 그 조직들, 그 사회들, 그들과 함께 우리가 이 여성들이 함께 독립운동을 해갔다는 것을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함께 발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여성 독립운동의 사례를 발굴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우물 안에서 우리들끼리의 어떤 잔치와 우리들끼리의 노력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구촌 모든 인류의 공동의 관심 주제가 되는 것이고, 즉 왜냐하면 자기들이 어 너네들이 이렇게 위대한 공동체를 건설했구나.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대하게끔 한 초석을 다졌구나. 그런데 너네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들이 한 그 역할을 내가 옆에서 도왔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이런 작업들을 해나갈 때, 어, 공감대를 얻을 수 있다면 우리보다도 국제사회가 더 열심히 우리의 이 사업을, 어, 지원하고 다시 예전에 독립운동할 때 그랬던 것처럼 함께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어, 말씀드리면서, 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뭐 따로 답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김지욱 선생님.
예, 예. 어, 짧게 해야 되는데 걱정이.
아니, 중요한 말씀이면 길게 해도 됩니다.
네. 어, 저는 어, 우리 한국여성독립운동연구소하고 인연은 수년 전부터 했고, 어, 공동으로 여성 독립운동에 대해서 공동 세미나도 주최하기도 하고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협조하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발표하실 때 청와대에서 어, 이 여성 독립운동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자라고 제안까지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용기를 불어 넣었으면 하고 일부러 내려왔습니다. 제가 속한 기관은 국채보상운동 기념사업회인데, 이 국채보상운동이라는 것이 천구백칠 년도에 아주 본격적으로 일본이 우리를 점령하기 직전입니다만 사실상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그 시기였죠. 그래서 여성들이 국채보상운동에 자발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을 할 때에도 남성들이 여성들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었죠. 국가의 주인은 남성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국채보상운동을 전국적으로 일으키라고 발의를 하자 불과 이틀 정도 있다가, 아니 우리 여성들은 대한제국의 백성들이 아니냐, 우리도 바로 국민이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도 백성인데 여성들도 없다, 이렇게 하면서 전국적으로 여성운동을 일으켰습니다. 나라 빚갚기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전국적으로 한 오십여 개의 단체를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심지어 가장 천민으로 취급을 받았던 기생들조차도 전국에서 기생단체를 조직해서 국채보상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미가 굉장히 깊은, 어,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를 해보자라고 해서 처음 시도를 하니까, 마찬가지 지금 여성 독립운동을, 어, 기록물을 유네스코 등재하자 그러니까 아직 분위기가 조성이 안 되는 것처럼, 지금 다른 것도 삼일운동도 그 기, 기타 청산리 전투부터 시작해서 유명한 우리 독립운동의 그 획기적인 선을 그었던 그런 사건들에 대한 기록물조차도 유네스코에 등재하지 못했는데 국채보상운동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해서 대부분이 회의적인 시각을 가졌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하면 된다라는 시각으로, 물론 순수 민간단체입니다. 사단법인 어, 민간단체입니다. 민간단체에서 주도를 해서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을 정리하고 학술 세미나하고 전국 전시하고 홍보하고 그 다음에 또 책으로 엮어내고 외국에도 홍보하고 이렇게 해서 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하는 절차를 밟았는데, 무엇보다도 더 힘든 게 뭐냐 하면은 국내 경쟁이 굉장히 셉니다. 유네스코 등재를 하려면 세계기록유산이 이 년마다 두 건씩, 한 나라에 이 년마다 두 건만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재를 하-, 신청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사건인 동학혁명, 그리고 삼일운동, 그리고 사일구, 어, 혁명 등등의 기록물 등 총 열세 가지의 기록물들이 등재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경쟁률이 십삼 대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여기를 끌고 경쟁에서 살아남아서 국내 심사를 통과시킬 것이다 라고 한 결과 당당히 저희가 일 등으로 통과를 해서 국내 심사를 통과하고, 그리고 이 또 세계 경쟁으로 또 들어갑니다. 세계 경쟁에 들어가면은 보통 경쟁률이 삼 대 일쯤 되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정도만 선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당히 저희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채보상운동도 여성 독립운동의 시발점이기 때문에 이 여성 독립운동 기록물도 사실, 어, 심홍용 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분들이 그건 십 년 이상을 정리하고 학술 토론하고 홍보하고 이런 걸 많이 활동을 해왔습니다. 더욱이 작년에 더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정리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등급까지 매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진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절차적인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 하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토론자 선생님께서 정부 지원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민간기관에서 준비를 하면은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지원을 합니다. 특히 보훈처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했으면 하는 것이 제 토론자로서의 의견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뭐 빨리 마치라고 박수하는 겁니까? 네, 수고하셨고요. 지금 그 나온 말씀 대개 나온 것 같은데, 대개 그 역사 연구를 하게 되면 특정 주제가 교과서 심의고, 그다음 지금은 유네스코 등록을 하는 이런 것을 진행하는데, 그럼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오늘 같은 학술대회를 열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료 수집을 하고 발굴하고 연구하고 축적하고 알려줘야 그게 아까 국내를 통과한다 했죠.
예, 국내 심사를
그럼 실제 그 여러분들 전문 연구자들이 아니라 잘 모르실 텐데 검색해 보면 금방 나옵니다. 여성 항일 독립운동 연구 논문이 얼마나 되는지. 그건 정말 절대수가 모자라요. 절대수가. 그래서 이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는 사실은 민간 경계가 지금 많이 해소도 돼 있다 하지만 출발은 마중물은 어디서 해야 된다? 민간에서 사실은 출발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다 하고 생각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두 분 발표자께서는 여기 주제에 걸맞게 국내외 자료 수집 환경을 진단하는 거거든요. 진단을 하려면 오래 걸릴 테니까 그 중에 한두 가지씩 간단하게 이거 빨리 해야 된다라든가 이거 하기 어렵다든가, 그다음 진 소장님은 그게 얘기 말씀하시기 어려우면 어, 이렇게 외국에, 외국, 외국의 사료를 수집한 사, 예를 들면 성공 사례를 하나 소개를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른, 다른 나라들 좀 사례를 소개하고 그다음에 김 선배님은 그거 말씀해 주시고. 네. 먼저 누가 짧게 해야 됩니다. 네.
아, 예, 뭐 저는 어, 네트워크를 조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우리나라 좀 대기업들이 해외 지사망들이 엄청나잖아요. 어, 제가 십팔 년 전에 어, 그 세계 각국의 그 교과서를 한번 수집해 보려고 그랬어요. 사회과 교과서를 해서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런데 여전히 아프리카 쪽은 아직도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라고 기술되어 있는 교과서조차 있어요. 그 저는 좀 거기 해외에 파견되어 있는 지사에서 그런 좀 협조 네트워크를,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되면은 해외에, 해외에서 우리가 지금 자료 수집도 중요하지만 한국이라고 하는 게 우리는 지금 뭐 세계적으로 뻗어 있고 오이시디 국가 중에 뭐 어떻고 이 코로나 속에서도 지금 제일 안정적으로 돼 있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만 세계에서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우리의 그 그런 자원들을 좀 이, 이거는 민간 차원에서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국가가 좀 그런 거에 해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우리가 자료를 수, 저, 독립운동과 특히 여성운동과 관련된 그, 그거는 저는 생활사 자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그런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김태환 선생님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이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어, 저는 독립운동할 때 제일 중요한 자금이 뭐냐면 독립운동 자금에서 제일 큰 역할을 했던 게 인삼이거든요. 인삼 장사를 가서 어, 중국이나 동남아 이런 데 나가서 좀 간이 좀 큰 분들은 인삼을 한 사, 국내에 사십 배 가격을 팔고 이랬어요. 완전 명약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인삼이 산사한테 분갑해가지고 그게 또 회원을 높여주니까 실질적으로 그렇게 퍼지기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그런 우리 네트워크를 한번 조성해 보는 것이 제일 시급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기업의 해외지사도 중요하겠지만은 정부기관이나 무역협회, 코트라나 코이카도 있죠. 이런 그 지점들을 활용하면 어, 성과가 훨씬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신 소장님 말씀하시죠.
네, 저는 부산하고 연관되어 있는 호주 사례를 먼저 얘기하기 이전에 또 오늘 이제 참석해 주신 분 중에서는 어, 최재형 기념사업회의 그 이사장님도 지금 여기 참석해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최재형 선생님 같은 경우는 거의 독립 자금을 거의 개인 자금을 완전히 다 쏟아 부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이고, 어, 그다음에 봉오동 청산리 전투가 많이 주목되어져 있는 지금 시점에서 저기 또 어, 최성재 선생님이 또 여기 자리에 계신데 어, 이쪽에도 집안 분들이 다 개인 자금을 온 재산을 다 올인하셨거든요. 이렇게 하고 또, 어, 그 우리 그 김성녀 선생님, 그 최진동 장군의 부인인 김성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제공 부대에 <laughs> 계시면서 옷을 몇천 벌을 만드셨거든요. 아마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그 힘이지 않았나 싶고, 다시 지금으로 돌아와서 지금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어젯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어, 학술 세미나 지금 십오 회입니다. 저희가 오늘이 딱 십오 회째였습니다. 그러면 정말 한 해에 몇 번 한 적도 있었고 또 그랬는데, 이제 국제학술 세미나로서는 지금 지원받아서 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처음이고, 국내 학술 세미나 지원받아서는 그 십오 회가 진행되는 동안 한 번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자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러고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요즘 또 하면서도 도시락 싸가지고 나오고 우리 저기에 있는 우리 그 사학도들, 예, 저 선생님들이 어, 다 이걸 서포팅하면서 나오는 걸 보면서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실은 어찌 보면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같이 지금 뛰고 계시는 분들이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훨씬 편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사례 부분을 얘기 하면 저희가 지금 호주 부분을 서훈 신청하는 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산 일신여학교를 설립했던 그 호주 선교사 멘지스 여사와 어, 그 삼일운동 당시에 관련돼 있던 분들의 자료 수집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호주 영사관, 대사관, 그리고 광복회 호주 지부, 그리고 광, 어, 호주에 있는 현지 대학생들, 그리고 국내에서는 저희도 연구진들이 같이 어, 이거 지금 서치하고 있습니다. 내년이 한국 호주 수교 육십 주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호주 선교사분이 서훈으로 이어진다면 국내에서 여선교사로는 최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껴뒀던 건데 그 이화학당의 그 메리 스크랜튼 여사도 안 올리고 <laughs> 있다가 지금 올리게 되는데, 이 부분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지금 생각지도 않았던 자료들이 확인이 되어지고, 그리고 서훈 신청을 저희가 연내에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산하고 호주의 관계가 육십 주년이 아닌 백삼십오 년으로 당겨집니다. 이게 바로 김태환 교수님 말씀하신 관계인 것 같습니다. 역사를 뛰어넘어서 역사 속으로 함께했던 그 관계, 그들이 어, 꾸렸던 것은 결국 지향했던 것은 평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백 년 전과 지금의 이 마음이 아, 아마 약간이나마 비슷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여성 독립운동가 분들이 어, 조금이나마 어, 지금 끌고 가고 있는 우리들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 번도 얘기를 안 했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제가 그걸 할 수 있게 된 거는 어, 존경하는 저희 남편과 그리고 저기 앉아 계신 저희 시부모님이 오늘 와 계셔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집안에서의 사실은 음, 보이지 않는 그 후원? <laughs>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사견을 좀 넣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어, 미진한 것은 또 다음 기회로 미루고 이 세션인 여성독립운동 사료 채집 환경 진단에 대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